안녕하세요, 롤 아재입니다. 오늘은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결과로 보는 선발전에 탈락하는 경우의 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롤드컵 선발전은 일 시드는 서머 우승, 이 시드는 롤드컵 포인트 일 위, 삼, 사 시드는 선발전 두 팀이 진행하게 됩니다. 우선 한화생명 e스포츠의 롤드컵 포인트는 오십 점입니다. 일 라운드에서 농심과 티원이 승리하게 될 경우 아프리카 프릭스는 십 점을 획득하게 되고 샌드박스는 삼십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. 한화생명이 오십 점이기 때문에 아프리카의 선발전은 무산됩니다. 농심과 샌드박스가 승리할 경우입니다. 아프리카 프릭스는 십 점을 획득하게 되고 한화생명은 스프링에서 오십 점, 티원은 삼십 점을 획득하게 되며 합산 포인트 육십 점이 됩니다. 십 점을 획득한 아프리카는 선발전 탈락입니다. 아프리카와 티원이 승리할 경우입니다. 샌드박스는 십 점을 획득하게 되고 농심은 삼십 점을 획득하여 합산 사십 점이 됩니다. 한화생명은 오십 점이기 때문에 샌드박스의 선발전이 탈락됩니다. 아프리카와 샌드박스가 승리하는 경우의 수입니다. 티원은 십 점을 획득하게 되고 합산 포인트 사십 점이 됩니다. 농심은 삼십 점을 획득하게 되며 합산 포인트 사십 점이 됩니다. 여기서 티원과 농심은 동률이지만 포인트 동률일 시 서머의 성적을 보기 때문에 티원은 롤드컵 선발전에 진출할 수 없게 됩니다. 한화생명 e스포츠와 농심은 최소 선발전에 진출하게 되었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일 라운드 패배 시 선발전 탈락이 확정이 됩니다.